안녕하세요. 헬스앤라이프의 오미정입니다. 제가 공부를 한번 해보려고 머리 질끈 묶고 책상에 앉아 있었는데 10분을 못 참고 일어났습니다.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있는 우리 학생들은 오죽하겠어요. 허리 아프랴 다리가 부실해지고 있는데요. 우리 학생들을 위한 요가 기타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배워보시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수능 시험을 대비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요가 배워볼 텐데요. 오늘 배울 동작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오늘 배우실 동작은 우리 학생들이 아침 0교시부터 저녁 늦게 야간 자율학습 시간까지 오랫동안 딱딱한 의자에 앉아있다 보니까 우리의 척추가 틀어지기 시작하고요. 그렇죠? 하체는 부실해야 되죠. 그래서 오늘 배우실 동작은 척추를 측만이 좋은 자세와 하체를 강화시키는 자세 같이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함께 배워보시죠. 네, 먼저 배워보실 동작은 누워서 시작하네요, 선생님.
네, 몸통을 전체적으로 흔들어서요. 발끝에서 손끝까지 관절 마디마디를 다시 수정 교합시켜주는 그런 효과까지 있죠.
네.
자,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두 손을 머리 위에서 뻗어서 깍지 끼워줍니다. 그 상태에서 아주 쉽고도 간단한 동작입니다. 좌우로 그대로 흔들어줍니다. 그렇죠. 일명 이것을 붕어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아, 네.
붕어 운동. 이 작지만은 이 물고기가 태평양을 건널 수 있을 만큼의 엄청난 파워풀한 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동작만으로도 우리 학생들의 척추 측만증을 예방해 주는데 아주 큰 효과가 있죠.
네.
주의할 사항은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좌우로 흔들어줄 때 반대편 엉덩이와 어깨가 들리지 않은 상황에서 너무 빠르지 않게끔 좌우로 흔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굳이 뭐 15회, 20회 길게 할 필요는 없고요. 자신이 체력이 받쳐주는 한계 내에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대로 흔들어 주시고 바로
이어서 그 다음 동작 한번 배워볼게요. 네, 이어서 동작 더 배워보시죠.
예, 바로 선 자세에서 좌우로 자신의 어깨 넓이의 3배만큼 벌립니다. 그렇죠. 이때 양쪽 발이 45도 각도로 그 자세 그대로 해서 자, 손 허벅지 그렇죠. 그대로 내려앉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자신의 높이가 무릎 높이보다 낮아야 된다는 것 그대로 상하 운동을 시켜줍니다. 그렇죠. 딱딱한 의자에 오랫동안 앉아 있으면서 우리 학생들의 하체가 부실화되죠. 그 하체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자세 되겠습니다.
네.
자, 바로 그대로 엉덩이에서 깍지 낍니다. 그리고 발은 90도 각도 그대로 모아주시고, 그렇죠. 이 자세에서 가슴 up 시키시면서 숨 들이마십니다. 최대한 고개 뒤로 숨 들이마시고, 그렇죠. 토해내시면서 상체 숙여줍니다. 깍지 낀 손이 바닥으로 갑니다. 자, 우리 학생들은 이 정도도 유연하지 못할 거예요. 그 상태 자신의 몸을 바라보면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 예, 그렇죠.
네.
흔들어서 자, 압박받아왔던 요추도 충분하게 이완시켜 주시고요. 등 뒤에 굳어있는 등도 이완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대로, 그렇죠. 엉덩이 뒤에 깍지 풀어주시고 차렷.
여기까지입니다.
척추 교정 자세는 제가 봤을 때 굉장히 흥미롭기 때문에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그대로 누운 상태에서 양손 쭉 뻗어서 깍지 끼워줍니다. 그렇죠. 쭉 뻗어주시고 손바닥 붙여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좌우로 흔들어주면 됩니다. 그렇죠. 자, 엉덩이가 들리서는 안 되겠죠?
네.
자, 그대로 흔들어줍니다. 좌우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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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엉덩이나 어깨가 들리지 않도록 좌우로. 자, 발 뒤꿈치도 같이 움직여줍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후, 후.
전체 선생님들 쉬운 모습 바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누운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로 뻗어 깍지 껴주세요. 몸을 좌우로 흔들어주는 쉽고 간단한 동작입니다.
발끝 쪽 치시고, 그렇죠.
허벅지에 손을 얹고 엉덩이가 무릎보다 아래로 내려가도록 자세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앉았다가 일어나기를 반복해주세요. 손을 엉덩이 뒤에서 깍지를 끼고 숨을 들이마시며 고개를 뒤로 젖혀주세요.
그렇죠. 빨리 내쉬면서 후. 이제
숨을 내쉬며 상체를 숙여주시고요. 상체를 앞뒤로 흔들어주시면 됩니다.
후. 다시 숨을 크게 들이쉬면서.
수능을 잘 보려면 뭘 지켜야 되죠?
건강이죠, 건강.
네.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그날 건강, 감기 들어본 날째는 자기의 충분한 실력을 발휘할 수 없겠죠?
아, 네.
건강이 최고입니다.
네, 그것만큼 안타까운 일이 없는데요. 수능 앞두고 건강과 컨디션을 잘 조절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몸도 튼튼, 마음도 튼튼, Health and Life.
튼튼, 마음도 튼튼, 헬스앤라이프 와!